알았어. 아니요. 내가 다시 뺄게요, 그거. 내가 일- 지금 뭐야. 중첩이 잘못 켜서 일부러 가운데로 안 빼고 있었어요, 그 타이밍에. 근데, 근데 본진 걸리면 그냥 점사하면 돼요.
오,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저주받은 연인을 무대에 올리지. 그대의 눈은 서로를 지치면 눈이 마주치면 그 끝은 파멸뿐. 내 앞에서 사라져! 내가 더럽힐 수 없는 힘은 없노라.
축하드려요.
출납니다.
큰쫄 등장.
그리 갈라서 쳐 어찌 이길 수 있겠느냐.
축하드려요.
넌 내 것이다. 너무 안일해진 게 아니라 이곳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마.
구슬 조심.
아이고. 어이, 도박, 도박 실수 뻔했네.
넌 내 것이다.
빠집니다. 큰쫄 나와요, 그리고. 큰쫄 등장.
큰쫄 등장.
그리 갈라서 쳐 어찌 이길 수 있겠느냐.
딜컷 살짝만. 시란스 딜컷, 에티네도 딜컷. 이전부주 아직 안 나왔어요. 나올 때까지 대기해야
너무
구슬 조심.
돼요.
안일해진 게 아니라 내 이곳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마.
딜 시작. 시란스 먼저 마무리, 에티네 그리고 마무리. 오케이, 시란스 마무리.
단계 전환.
감정같이 창 맞았는데 데미지가 안 돌아요. 잡아 죽이면은, 중첩 죽이면은.
너무 안일해진 게 아니라
사 밀리미터도 마찬, 일 밀리미터도 마찬가지예요.
생기를 불어넣어주마.
계속 이동. 뭉치세요.
청천,
아, 동글 도는 거 진짜 귀찮다.
이 단계.
헌신한 자의 피로 이 수호물을 끌어내리라. 용사의 얼어붙은 심장이 이를 주었노라.
너희 여왕 앞에 무릎 꿇어라.
쫄 잡으세요.
핀 당길 준비. 셋, 둘, 하나, 고핀.
그리 갈라서 치 어찌 이길 수 있겠느냐.
치유해요.
일 번 양한방님.
축하드려요.
이 번 배고파요님. 삼 번 약간님. 도발했어요님.
내 의지에 따른다.
중첩 높음. 곧 순간이동.
아까 루펠 먹지 마요. 중첩 먹지 마. 루펠은 먹지 마. 이번엔 먹지 마요.
오, 중첩 높음. 사, 삼, 이, 일.
내 힘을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루펠은 지금 타임, 지금 타임, 지금 타임 먹지 말아요. 아까 먹던 사람 중에서 루펠만. 됐고.
심장이 또 하나 부서지고
남진야님 일 번. 이 번, 삼 번 동정님하고 배고파요님. 해제, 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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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모. 오케이. 다 붙어요. 해고, 빠르게. 빠르게 붙어.
계속 단계 전환.
오케이.
힘을 받아내거라.
치세요.
그를 구속한 족쇄를 흔들어라.
맙소사, 아즈샤라가 아제로스의 심장의 힘을 꺼내고 있어요. 그 마력을 의식에 사용하려 들다니.
그것을 지금 깨달은 것이냐. 첫 번째 비전술사답게.
용사들이여, 막으십시오!
이제 현실이 보이느냐, 영웅들이여.
좀 이따가. 이건 근딜이 먹어줄 거예요.
너희의 모든 검이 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삼 단계.
손바닥 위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그 잠자는 드워프는 반짝이는 작은 심장을 강화하면 아제로스를 구할 수 있을 거라니.
축하드려요.
역방향.
역방향.
도발했고요. 가세요.
오케이.
그래, 필요했던 건 바로 그 티탄의 심장이다.
업보 끝. 오, 사, 삼, 이, 일.
세상을 치유하기 위해서가 신을 가둔
온영이 씨야 정벽에 왜 걸리는 거냐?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온영아, 정벽 왜 걸려?
지나 즐거운 모습.
얘 빨리 딜해. 개인성이 돌려요. 그리고 죽기 싫으면.
다이아몬드 왕은 꼭두각시가 되었네.
도발했어요.
곧 의식의 세계, 검은 제국이 세상은 새 여왕의
삼 창.
차단 잘 같이 봐요.
나올 때, 아니, 아, 삼 창.
계단.
곧 순간이동.
차단 잘 같이 보세요.
오늘 네 대관식은 열리지 않을 거다. 탈리스라, 도와줘요. 우리가 붙잡아 놓는 겁니다.
일부러 육 때문에 살짝 뺐어요.
너도 구속된 자의 기분을 느껴봐라, 아즈샤라.
이거 그냥 본질에서 안 걸릴 거예요. 선생님 도발 좀, 그거 뭐야.
미르미돈
나는 아직
예,
창 쏘는 거 보고.
지금이라도
예.
치유해요.
태어난
죽이세요.
예, 자, 이동.
이동.
구속할 수 없어.
용사들이여, 승리를 거머쥐시오.
소영민님 창 맞춰주시고요. 쌤 오 초 남았어요.
네.
천천.
오케이. 두 발 땡겼고. 일 번 더 잘할님, 이 번 자자님. 중첩 드세요. 없으신 분들. 이제 루펠 먹어, 루펠 지금 먹어줘요. 루펠.
창 맞추시고.
오, 사, 삼, 이,
창 맞춰요. 오케이.
미르미드 죽이세요.
일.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끊고.
높음.
도발했고요.
오케이.
축하드려요.
삼 일면 나옵니다. 중첩도 안 드시면 중첩 채워 드세요. 이거. 일 등님까지 드셨어야 돼요. 지금. 인질 먹지 말고 잠깐만. 이거 일 등님 채우세요. 이거. 인질 아니 먹지 말고 나가요. 소님 교대했어요. 일 번 나가시고.
축하드려요.
변화통치 조심. 중첩택 때려줘요. 때려줘요. 오케이.
곧 순간이동.
아 뭔데 이거. 다 부활해줘요. 다 부활해줘.
창.
창 맞춰줘요. 죽여요. 그리고 중첩택 부활해주고. 둘 다 부활해줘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중첩 먹어야 돼요. 이거. 먹어야 돼요. 이거 근데 먹어야 돼요. 이거 중첩. 먹어야 돼요. 이거 판에서 바뀌면 먹어야지.
저 리셋 좀 시키고.
약간 좀 쓰셔야,
냄,
오, 사, 삼,
약간 좀 싸우셔야 됩니다. 이거 중첩 끝나면요.
냄비 도발했어요.
이, 일.
예. 자, 딜 하시고 잠시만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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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밖으로 뛰세요.
자, 해제. 자, 됐어요. 됐어. 나가 나가. 자, 한번 한번 자, 이거 리셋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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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딜 시작하시고요. 블러드 타이밍 드릴게요. 바로 쏘시고 자, 바로 들어가요.
여기 그냥 냅둘게요.
네. 가운데 이거 삼중좀 누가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나중에 동정님하고 곰노루님하고 손님 아니 동정님 곰노님하고 먹으면 되겠다. 아니 동정님만 먹어. 동정님만. 자, 나갈 준비합니다. 쾅천문 자요. 둘, 하나, 이동.
바닥 조심하세요.
손님 도발 땡겼어요.
네.
자, 바로 해제. 바로 리셋 디버프 해제 보시고요. 자, 카운트합니다. 셋, 둘, 하나, 시작. 둘, 중첩 드세요. 없으신 분들 중첩 드세요. 소님이 고마워서 자자님 중첩 먹어야지.
중첩 높음.
오자마자 중첩 명중이면은 바로 먹어야죠. 바로.
자, 세, 한시 쪽으로 가야 돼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안전.
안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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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클림도 드세요. 그냥 클림도 드세요. 그냥 이거.
안전.
축하드려요.
갈게요.
자, 이동합니다. 살살
도발.
곧 순간이동.
이동해요. 오케이.
중앙.
도발하셨고. 자, 중앙 쪽에서 먹이시고요.
치유해일.
잠시만요.
순수를 지켜 영웅.
육 뒤로 하시고 한 명 보축, 한 명 땡기시고. 자, 이동.
조심, 조심.
됐어요. 조심 조심.
아직 없어질 거예요, 이제.
버프 아직 안 자, 붙어요.
갈게요.
다시 가서 붙어요. 자, 한번 디버프 해제, 디버프 해제, 디버프 해제. 디버프 해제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자, 딜할 준비합니다. 셋, 둘, 하나, 쓰세요.
정보.
경고. 또 도발했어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할게요.
제가, 누- 제가 할게요, 제가. 됐어요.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중첩 먹어요. 중첩, 중첩. 근데 중첩 먹어요. 근데 중첩 먹어. 김정태 중첩 먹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안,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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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위험, 위험, 위험.
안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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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힐, 힐, 다 힐, 다 힐, 다 힐. 됐어요. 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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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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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뭐야, 이거.
갈게요.
가요? 가운데 먹여요, 가운데 먹여요, 가운데. 가운데 먹이고, 가운데. 가운데 먹여요. 예. 계속 이거 아래 먹여야 돼, 여섯 시 방향. 이래요, 계속.
축하드려요.
중첩 없으시면 중첩 드세요. 온영이도 먹어, 중첩 계속. 터뜨리면 안 돼요.
곧 순간이동.
축하드려요.
송이 가운데, 가운데 거 먹여요, 가운데 거. 송이 가운데 거, 가운데 거, 가운데 거, 가운데 거, 가운데 거.
가고 있어요. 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 위험.
위험!
안전. 위험.
저거를.